안녕, 저는 뚜니니예요. 서울엔 집이 정말 많아요. 근데 왜 내 집은 없어?
Everybody subscribe like tap. Seoul City 촌놈 순하리 플로우 느낌 not bad.
예.
부동산 추천해주세요. 나 조만간에 방빼. 천에 오십 정도로 월세 빡세지 않게 서울살이 goddamn. 아니 서울 집값 왜 왜 이런 거야? 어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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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될지 모르겠네. 크게 되려면 서울 상경하라는데 월세 내고 나면 난 뭐 먹고 사냐 개털 알 그지 상태. Yeah, 느껴진 벽 그, 그림의 떡 아파트를 이번 생에 포기했어. 찾아보는 원룸 좁아 터져 맞대 내지 마련할 때까지 건투.
안녕하세요. 전 뚜니니인데요. 혹시 원룸 천오십 저렴한 방 있을까요? 어머, 당연히 있지 있지. 근데 곰팡이가 좀 펴 있어. 어, 녹물 좀 좀 나오고 그러는데 괜찮아 괜찮아. 살다 보면 정들고 그래. <laughs> 이 가격에 잘 안 나와. 이 집 보려고 엄청 줄 섰어. 연락 줘.
너의 서울살이는 어때 좀 나았니? 난 틀려먹었어. 걱정은 하지마. 어차피 우린 모두 길바닥에 눕진 않잖아. Everybody subscribe like tap. Seoul City 촌놈 순하리 플로우 느낌 not bad. 부동산 추천해주세요. 나 조만간에 방빼. 천에 오십 정도로 월세 빡세지 않게 서울살이 goddamn.
오씨.
감독 이거 맞아요? 맞냐고.
수고하셨습니다.